이렇게 해야 돼. 그 특이한 분이에요.
선생님, 거기는 왜 때리시는 거예요?
아, 평소에 여기 와서 색깔별 진단을 알아봅시다 하고 저기 벽에 붙여 있는 걸 보고 제가 의문점을 좀 생각했었거든요. 진짜로 백색 거품이 나올까 생각하고 했는데 아닌 게 아니라 저인데 그게가 왔어요.
네. 네.
물이 변하지 않고 하얗게 그대로 있어가 깜짝 놀랐는데 여기 선생님께서, 조교 선생님께서 혈액순환이 안 된다고 그래서 이거를 뭐 겨드랑하고 머리하고 두드려주라고 하시길래 참말로 그렇게 했더니 노란 물이 다시 원 상태로 나오더라고요.
네. 네, 잘 나오죠?
네네, 너무 신기했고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일단은 제가 자고 일어나면 조금 피곤하고 그랬는데 그 피곤함이 없어져서 좋고요.
네.
제가 뭐 눈으로 보이지는 않으니까 뭔 독소, 뭔 독소가 빠져나온지는 모르는데 선생님께서 뭐, 간 독소, 뭐지?
네.
뭔 독소, 뭔 독소 하면서 신장 독소 이런 게 지금 많이 잘 빠져나오고 있다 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.
신장 독소, 예.
앞으로 열심히 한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